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오늘 자료는 진짜 중요한 자료입니다. 통계청에서 새롭게 발표한 장래 인구 추계라고 해가지고 이천칠십 년까지 앞으로 오십 년간의 대한민국 인구 변화를 예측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셔야지 앞으로 창업을 하시건 진로를 정하시건 아니면 노후 계획을 하시건 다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미래채널 마이에프의 구독자 모든 분들이 꼭 이 자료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예측이 된 거냐면은 이천이십 년 인구 총조사 결과에다가 최근까지 인구 변동 요인을 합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십 년간의 장래 인구를 한번 예측을 해본 거고, 자, 코로나십구 때문에 혼인도 감소되고 외국인들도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 변화는 단기적으로는 이, 삼 년을 받고 장기적으로는 특별 시나리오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백 퍼센트 맞지는 않겠지만 우리나라의 전문가분들이 예측을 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래 계획을 세우실 때는 이 자료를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역시나 덜 지루하게 퀴즈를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이천칠십 년에 대한민국의 총 인구수는 몇 명일까요? 외국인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자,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오천백팔십사만 명이었는데 이천칠십 년에는 삼천칠백육십육만 명으로 무려 이천이십 년 대비 천사백십팔만 명이 감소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떤 연도로 회귀가 되는 거냐면은 우리나라의 인구수가 천구백칠십 년대 수준으로까지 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야, 서울 인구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의 숫자가 대한민국에서 사라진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들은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계신 거죠. 한국의 사람들이 제일 많은 순간을 보고 계신 겁니다. 자, 그래서 향후 십 년간 연평균 육만 명가량이 사라질 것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게 또 중위 시나리오이고 고위 시나리오, 저위 시나리오도 있는데 정말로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인구 감소도 좀 줄어들게 되면은 이천칠십 년까지 사천사백만 명가량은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오히려 출산을 더 안 하고 외국인도 안 들어온다, 생각보다 더, 그러면은 삼천만 명대 초반까지도 이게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은 이 전에 내놓은 장래 인구 추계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의 인구는 줄어들지만 외국인들의 유입 덕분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인구는 늘어날 것이라고 봤거든요. 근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국제인구 이동이 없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미 총 인구가 쪼그라들기 시작한 거예요. 야, 이 인구 예측이라는 게 이런 변수 때문에 예측이 참 쉽지 않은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퀴즈. 자, 그러면은 인구가 줄어들긴 하는데 한 해마다 몇 명씩 줄어드는가? 자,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외국인 인구를 뺀 거고 우리나라에 출생한 사람들, 사망한 사람들만 가지고 본 거예요. 자연 인구 증가, 감소 이렇게 부르는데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인구가 자연 감소가 되었죠. 태어나는 사람보다 사망자가 더 많아가지고 삼만 명이 줄어들었는데 이건 약과이고, 앞으로 이천사십 년이 되면은 일 년에만 이십사만 명, 이천육십 년에는 일 년에만 오십육만 명. 참고로 제주도 전체 인구가 육십만 명을 넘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천사십 년쯤이 되면은 그때는 한 이 년만 지나더라도, 사십 년대가 되면 이 년만 지나더라도 제주도 전체 인구가 이 년마다 뿅뿅뿅 사라지는 겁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감이 오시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인구가 감소될 때 어, 고령자들이 감소되게 될까요? 아니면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감소하게 될까요? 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곳은 바로 이 생산 연령 인구의 감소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라고도 부르는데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가장 활발하게 경제활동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천 년 대비로 이천칠십 년에는 천육백삼십삼만 명이 줄어들게 돼요. 그 중에서도 초록색 보세요. 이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절반가량으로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활발하게 경제활동할 수 있는 젊은 사람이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은 뭐 세수 부족이라든지 국방 문제라든지 아니면 한국 사회의 역동적인 변화는 앞으로 기대해 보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고령자들은 어떻게 바뀌냐? 젊은 사람들은 줄어들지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비율은 계속 늘어나는데 충격적입니다. 이천칠십 년이 되면 육십오 세 이상의 비율이 무려 사십육 점 사 퍼센트로 생산 연령 인구보다도 더욱 많은 수준이에요. 젊은 사람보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더 많다는 것이고, 야, 천구백육십 년만 하더라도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게 사십육 퍼센트가량으로 늘어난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비율이 빠르게 바뀔 수가 있는 걸까요? 요번에 통계청에서는 이걸 또 연령대별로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천 년 대비해가지고 이천칠십 년까지, 어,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천사백팔만 명이 증가되는데 이 중에서도 이 회색 쪽을 보시게 되면 팔십오 세 이상 인구거든요. 이들 증가하는 거 보세요. 이게 몇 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우리나라는 육십 년에서 팔십 년까지 인구가 진짜 많이 태어났어요. 뭐 백만 명, 구십만 명, 팔십만 명 이런 정도로 이분들이 늙어가시다 보니까 팔십오 세 이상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 보라색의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는 왜 늘어나다가 줄어드는가? 왜냐면은 엠지세대라고 하죠. 뭐 지금의 십 대, 이십 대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세대, 기성세대보다 적게 태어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의 머리 숫자가 적어가지고 이천칠십 년이 되면은 고령자의 숫자가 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의 고령 상황을 생각하실 때는 고령자들의 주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가를 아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출생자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 육십 년대 일 년에 백만 명씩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앞으로 늙어가시게 되면서 상당히 우리나라 고령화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결국에는 미래 고령자들의 취향은 누구의 취향이다? 이분들의 취향이 중심이 된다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령화 하면은 베이비 부머 세대를 생각하실 텐데 이 회색달에 나와 있는 게 베이비 부머거든요. 베이비 부머는 오십오 년에서 육십삼 년생 분들이신데 오히려 이 뒤에 태어나신 육십 년부터 칠십 년까지 태어나신 그분들이 머리 숫자가 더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 고령화에 더욱더 큰 영향을 미칠 세대는 육십 년대 태생 그분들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상-, 다 다르기는 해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자, 그 다음에 퀴즈. 그러면 반대로 학생들은 앞으로 얼마나 줄어들 것이냐. 이것도 너무 충격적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이천 년 대비로 봤을 때 초등학생은 이천칠십 년까지 학생들의 숫자가 사분의 일로 떨어집니다. 그 밖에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들은 삼분의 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교육계에 계신 분들 그리고 뭐 보육계에 계신 분들은 다 대비를 해가셔야 된다는 것이죠. 뭐 특화를 시키시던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전향을 하시던지. 자, 그럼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가, 그 연령대별로 봤을 때 생산 가능 인구는 이제 쭉 높아졌다가 뚝 떨어지게 돼가지고 이천칠십 년이 되면 오히려 생산 연령 인구보다도 고령자들의 인구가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유소년 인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머리 숫자가 그렇게 계속해서 많지는 않을 것이다. 이분들은 우리나라의 주류 세력이 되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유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염두에 두셔야지 앞으로 창업을 하시건 취업을 하시건 다 이제 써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퀴즈. 그렇다면 앞으로 대한민국의 중위 연령, 중간 연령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데요. 중위 연령이 뭐냐면 총 인구를 연령 순으로 나열했을 때 한 가운데에 있게 되는 사람의 연령이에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는 우리나라 중간에 있는 사람의 연령이 사십삼 점 칠 세입니다. 이거보다 이제 나이가 적으시다면 한국에서 젊은 측에 속하시는 거고, 이거보다 많으시면은 나이가 있는 측에 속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천칠십 년이 되면 이 연령대가 어떻게 바뀐다?
육십이 점 이 세가 중간 연령이라는 거예요. 아니, 육십이 세가 대한민국의 중간이고 우측 한번 보세요. 노인들이 더 많아요, 세상에. 아니, 이런 세상이 새로운 정상 상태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 상상이나 되시나요? 자, 참고로 이 육십이 세 분, 이천칠십 년에 육십이 세 분은 몇 년생이시냐면은 이천팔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생의 미래 인생을 생각해 보자면은 이천칠십 년이 돼서야 이제 중간 연령이 되는 거니까 그 이전에는 한국 사회에서 어린아이 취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이 오십이 되더라도 사회에서 어린애 취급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중간 연령 변화를 보시게 되면 저렇게 계속해서 늦어지고 있고요. 까딱하면은 심했을 때는 우리나라의 중간 연령이 이천칠십 년이 됐을 때 육십사 세까지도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걸 열, 연도별로 보셨을 때 위쪽을 보시면은 이게 대한민국의 연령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중간 연령이 곧 대한민국의 연령이니까 천구백육십 년만 하더라도 중간 연령이 열아홉 살이니까 저 때는 스무 살만 되더라도 어른이에요. 그래서 결혼도 해야 되고 집안도 책임, 책임져야 되는 어른인데 이천이십 년에는 중간 연령이 마흔세 살이니까 제가 팔십삼 년생이거든요. 아직 마흔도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한국 사회에서 어린 측에 속해요. 아, 이걸 딱 보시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몇 년도부터 내가 나이 많은 측에 속하기 시작하는지 그런 것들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중간 연령이 늘어나다 보니까 요즘 사람들은 나이를 먹더라도 먹은 것 같지 않다. 그래서 이제 인생의 모든 결정들을 좀 뒤로 미루는 경향도 생기는 거죠. 취업의 시기라든지 결혼하는 시기, 애 낳는 시기도 계속 늦어지는 이유도 이렇게 중간 연령이 늦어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구 피라미드는 이렇게 역삼각형 구조로 이천칠십 년에 바뀌게 되는데, 자, 이천칠십 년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 젊은 사람들이 저 무거운 세대들을 이렇게 노인 세대들을 짊어지고 있어야 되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마지막 퀴즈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양 부담 어떻게 될 것이냐. 아, 이건 너무 심각하죠. 생산 인구, 그러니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 백 명이 앞으로는 노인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노인 백한 명을 부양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 생산 가능 인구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는 거고요. 자, 이게 시대별로 변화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은 그렇게 부양 부담이 심하지 않아요. 홀쭉하잖아요. 왜냐면 중간 연령대가 많으니까. 근데 이분들이 늙어가시게 되면서 생강, 생산 가능 인구 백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들은 백한 명을 부양해야 되고 유소년은 열여섯 명만 <laughs> 부양하면 돼요. 아이들보다 어른들을 부양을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뭐 유치원보다도 어린이집보다도 노인들을 돌봐야 되는 그런 시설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산업과 직업이 다 이런 쪽을 보시게 되면은 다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새로운 정상 상태가 펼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전에 자료에서도 있었던 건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한국은 오이시디 가입국 중에서 이천칠십 년이 됐을 때 부양 부담이 제일 심각한 나라로 거론이 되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이 위가 일본입니다. 일본보다도 고령화 상황이 더 심각하고 부양 부담이 심각하기 때문에 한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이 상황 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 그 어떤 나라보다도 심각한 상황을 겪게 될 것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측이 되는 이천칠십 년의 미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통계청의 장래 인구 추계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을 전달드렸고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대한민국의 인구는 빠른 속도로 감소를 하게 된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한국의 다수를 차지하게 될 거고요. 학생들의 숫자는 이천 년 대비로 봤을 때 삼분의 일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다 대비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중위 연령, 중간 연령이 높아지게 되면서 내가 아무리 나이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젊은 축에 속한다는 이 특이한 현상. 이천팔 년생은 이천칠십 년이 되어서야 중간 연령이 된다라는 특이한 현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거고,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의 연령이 늙어가게 되면은 사회가 역동적으로 변하기도 힘들 거고요. 자, 참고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음, 이민자들도 많고 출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계속해서 많이 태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나라는 역동적으로 변할 텐데, 대한민국이 이제 미래에서도 이렇게 새로운 현상이 잘 적응을 해간다든지 아니면 선진국으로서 어떤 유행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있을 것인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겠다. 이게 다 인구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이시디 가입국 중에서 가장 부양 부담이 심각할 것이라는 거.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들이 고려해 보셨을 때 어떠한 준비를 하셔야 될지 여러 가지 것들을 계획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월급 가지고는 노후 대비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내가 육십, 칠십 대가 됐을 때 나를 부양해 줄 사람이 있을까? 대한민국의 세금 체계는 어떻게 될까? 자, 이제 정치에 그럼 어떤 쪽으로 투표를 해야 되는 거지? 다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즘 얘기가 나오는 메타버스 엔에프티보다도 이 변화가 대한민국에서 사실 거라면 진짜 심각한 문제고요. 아이들한테 많은 배려를 해주지 않는다면 능력 있는 아이들은 한국에 남아있을 것인가? 그것부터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자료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또 댓글을 통해서 이야기하면서 생각 교환들을, 의견 교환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